규림이 아빠입니다. 우리 하기 전에 우리 규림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규림아, 일로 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우리 규림이. 규림이도 같이 오늘부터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자, 오늘은 컨셉은 뭐냐면, 자, 오늘 뿌링클 치킨을 시켰는데, 뿌링클 치킨은 정말 먹을 때 먹을 방법, 맛있게 먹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주 간단합니다. 이거는 정말 간단하게 사람들이 뿌링클 치킨 이래 맛있는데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가르쳐 주려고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저희 보조원 이
먹으면 다 똑같.
규림이는 한번 이제 아빠가 하는 걸 보고 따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시범 보여서, 자, 제일 먼저, 자, 뿌링클 치킨 닭다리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것은, 자, 제일 중요한 것은, 자, 제일 중요한 것은, 이걸 먹기 전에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은 혓바닥에 양념을 코팅 시켜줘야 돼요. 자, 양념을 코팅 시켜주면 왜 되냐? 이렇게. 혓바닥이 노랗게 되게 코팅 시켜줘야 돼요. 코팅 시켜주고 나서 이렇게 먹으면 돼요. 자.
뭐 하자.
여러분, 너무 소리 들리죠? 아삭아삭하게 먹는 법. 이건 아삭아삭한 게 아니라 쫄깃쫄깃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콜라를 하나 먹어봐. 좀 느끼하다 싶으면 콜라도 하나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솔직히 치킨에 맥주 한 잔 먹으면 좋지만 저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술을 안 마시고 콜라를 먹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술을 안 먹습니다. 자, 이거 원스톱으로 먹는 방법은 바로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 봐봐.
자, 우리 규림이가 이거를 찍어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네요. 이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시죠? 아빠 얼굴 가리면 뭐하노, 규림아. 자, 우리도 장비를 좀 투자해가지고 이게 삼각대도 보면서 합니다, 우리가. 자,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죠? 이거는 치즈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치즈볼 아시죠? 자, 치즈 한번 찢어 보겠습니다. 자, 치즈가 식어가지고, 아, 통통이 나쁘네. 여러분 아삭하는 소리 들리죠? 와, 이렇게 콜라도 하나 먹어주면 트름도 한번 해주는 것도 여러분한테 건강에 유익합니다. 당연히 트름이 하는 게 정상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뿌린 그 드디어 날개. 아, 여러분도 같이 뭐 맥주 한잔 먹고 싶지만 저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술을 먹지 않습니다.
먹었잖아. <laughs> 먹었잖아.
콜라를 먹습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술을 먹지 않고 아이들과 이렇게 시간 남을 때 이렇게 유튜브도 찍으면서 먹습니다. 자, 초스피드로 먹는 방법. 정말 맛있게. 자, 이거를 먹을 때 한 목에 넣고 바로 빼는 게 아닙니다. 넣으면 바로 이렇게 잠시간을 안에 넣어주고 이렇게 먹어야 되면 안에서 쌉싸하게 코팅이 돼서 나옵니다. 그래도 맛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콜라 어딨나? 콜라 어디 콜라. 아, 빨리 가봐. 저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술을 먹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오해하실 것 같다가 혹시 이게 흑맥주일지도 모를 것 같아서.
그러면 원래 악플 많이 달려.
우리 옆에 규림이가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하네요. 왜 그러냐면 악플이 많이 달린다고 그런 말 하지 말래요. 자, 우리 규림이. 자, 규림이는 어때요? 유튜브 하니까 기분이 어떤지 한번 말씀 해주세요.
기분 안 좋아.
왜 안 좋아요?
아빠가 자꾸 내 얘기하잖아.
규림 부끄러워하지 말고 일로 와. 규림이도 이제 연예인이기 때문에 아빠처럼 유명인이 될 수 유명인이기 때문에 얼굴 한번 보여줘봐요. 부끄러워요, 규림이? 어? 규림이 부끄러워요? 아! 부끄럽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